이 양반 물리 법칙을 무시해요. 뭐야, 누구세요? 돌릴 것 같은데?
클로브 힐했다?
아니네, 그런 건 없어요.
나와. 못 믿어.
아, 이럴 줄 알았으면.
믿지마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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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믿지마.
믿지 않아, 믿지 않아.
좆됐다. 빼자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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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빼자. 뭐야, 에? 오!
아위.
Nice! Offset 되나?
나 바로 바로 앞에 있네.
오오오, 내거다, 내거. <laughs> Thank you.
보고 너만 보더라. 내 놀라.
B 하나. B셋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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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B셋. 오, nice, nice.
아, 한 번 더, 한 번 더.
함다, 함다, 함다. 막힐 때까지기?
한 번 더 B, 한 번 더 B.
<laughs> 막힐 때까지가.
너 느낌이 연다. 얘네 둘이 왜 이렇게 킹백이 잘 맞냐? <laughs> 짝이 아주.
이렇게 잘 봤는데 기억을 못 하시다.
얘 존나 너무했다.
<laughs>
너무했다, 너무했어.
자자.
예?
네 잘못이야.
없어.
오른쪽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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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오른쪽.
아하하하.
절대 나가지 마. 내가 잡음. 까비.
내 앞으로 왔었는데.
그럼 저 주시나요, 아이소님? <laughs> 우리 아직 할 게 남아서.
아, 이거 상대 아이고.
<laughs> 어, 씨.
저
와, 클로브 진짜 개빡이네, 이 새끼. 존나 잘 쏴. Nice.
내 앞에 사람들이 내가 째는 곳마다 애들이 막 다 죽는데?
저
나 데스노트였어 방금.
아니, 상대가 개빡을 켜버리면 나도 개빡을 잠시 켜버리는 수밖에.
<laughs> 나도 켜시네. <laughs> 영역 전개.
그냥 0.01초 영역전개.
<laughs> 영역 전개. 나도 쳐, 씨. 이왕 키나.
내가 데스노트 해줄게. 내가 보는 애들마다 죽여줘.
좋다.
<laughs>
<laughs>
사륜 아니야, 씨. <laughs> 보면 뒤지네, 그냥.
어?
놀고 싶다면 어디 놀아주지.
내 말 본 애들아.
나. 오, 씨! 개새끼야.
진짜 게임하기 싫다, 씨발.
누나 몸통 박치기.
어?
어?
방금 무슨 조준선이 보였어.
아 그래 조준점이 어떻게 생?
돌리자, 돌리자, 돌리자.
이거야?
예?
어, 이거야.
얘 멋이란가? 오.
근데 은근 저런 게 잘 맞아.
어 뭐야?
예? 아니, 아니.
은근 저런 게 잘 맞아 진짜.
아니, 이런 씨.
미쳤네.
아빠는 진짜 미치겠네.
아니야.
요.
어우야.
아니 이게 맞는 거야?
아니 진짜 씨.
진짜로?
어우,
아니 말도 안 된다니까?
어이가 없네.
자리 선정 되게 잘했다.
아니 좋아 이거.
아니
아니, 좋은 거야 이거.
<laughs>
이해가 안 돼.
브레이킹 레벨이 아니야.
조준초 홍보대사.
진짜 이해할 수가 없어. 저 진짜.
상태가 안 보이네.
나 못하겠어.
좋은 거야 이거. 한번 잡숴봐 잡숴봐.
<laughs> 미치겠다.
나 진짜 그거 했는데 못하기만 해.
뭔데? <laughs> 씨.
이따 이거 윤곽선 빼고 싹 다 최대로 올리면 돼.
혹했다, 혹했다, 혹했다.
이제 이거 했는데 킬 못하면
뭐야, 여기다 깔았는데.
이게 왜 맞냐고!
잡았네. <laughs> 잡았네. <laughs>
잡았잖아요. 오호, 디디가 두렵도다.
선생님 조준점이 더 무서워요. <laughs> 이 정도면 흉기 아니야.
예?
씨. <laughs> 존나 커다란데?
찔러 이거. 찔러.
이걸로 휘두르면 맞을 듯 진짜.
진짜 개아무저.
오진인데?
나 저거 잡을 수 있을 줄 알아.
이 씨발 새끼야 이리와. 너 이거 피해? 그래 가야지.
잡았다.